장들이 모여서 의논하면서 어, 제가 구주의 사랑 축제를 좀 소개하는 의미에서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구주의 사랑 축제는 우리 교회가 지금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축제라기보다 사실은 이천오백 년 전에 페르시아의 유다인들이 이미 이 축제를 시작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때 우리가 에스더에 읽은 대로 그때 부림절의 축제를 했던 아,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구주의 사랑 축제 매한가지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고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십이 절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습니다. 이 조서는 모르드개의 조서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인을 쳤지만 모르드개가 발표한 조서인데, 이 모르드개의 조서 이전에 하만의 조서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만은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각 사람은 아말렉의 후손입니다. 하나님은 아말렉에 대해서는 나의 원수다 이렇게 하나님이 표현하시고 영원히 내가 대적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족속이 아말렉입니다. 아말렉은 사탄을 상징적으로 어, 말해주는 민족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그 아말렉의 후예가 하만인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 다음에 제이인자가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모든 사람이 그 앞에 무릎 꿇고 예, 아부하고 그러는데 모르드개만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모르드개는 이 사람이 누구인지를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이게 하나님이 원수처럼 생각하는 족속의 사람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만의 눈에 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만은 그 모르드개를 죽이기로 결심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저 혼자만 죽이는 것이 성에 차지 않아서 그 어떤 민족인가를 알아낸 후에 아, 이 유다 민족이구나 해서 어, 페르시아의 백이십칠 개 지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하루 예, 십이월 십삼일에 모든 유대인을 다 멸절, 다 죽인다 하는 조서를 이미 일월 십삼일에 조서를 발표를 했단 말이죠. 그게 하만의 조서예요. 예, 모든 유대인 십이월 십삼일에 모든 유대인을 다 죽인다. 그러한 조서가 발표되었. 하만의 조서. 제가 이란에 가서 하만의 조서를 찾아가지고 왔어요. 이란이 페르시아가 이란이잖아요. 하만의 조서가 이겁니다. 아, 꼭 거꾸로 됐네. 네, 이게 하만의 조서란 말이에요. 니네 유다인들 다 죽는다 이런 거예요. 예, 맞잖아요, 그죠? 이거 맞아요. 아자라고 적혀 있잖아요. 아하수에로 왕의 직인이에요. 여기 아자. 유다인들은 다 사망이다. 그렇게 하만의 조서가 발표되었으니 이 조서를 받은 유대인들은 자기들 죽을 날짜를 받아놓은 거죠. 다 초상집이 된 거죠. 이날 되면 우리는 다 도륙을 당한다. 예. 미리 도망갈 사람도 있겠지만 도망도 못 가게 이렇게 했겠죠. 예. 꼼짝없이 예, 죽게 되었습니다. 그게 하만의 조서였는데 어, 그거가 발표되고 난 후에 예, 하필이면 어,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아하수에로 왕의 내시들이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모의를 하고 있는 것을 발견하고 그거를 고발해서 왕이 암살당할 어, 거에서 왕을 구원해 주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죠? 예. 쉽게 말하면 모르드개는 아하수에로 왕을 살려준 사람입니다. 예, 그를 살려준 사람이고 왕은 그 모르드개에게 어, 자기를 살려준 사람인데 아무런 어, 관적도 내리지 않고 예. 그래서 그에게 예, 높은 자리로 올려주면서 그 과정 가운데 예, 높아져 있던 하만은 오히려 그 음흉한 하만의 그 계략을 이 발견되어서 하만은 죽이고 모르드개가 아, 어떻게 보면 이인자의 자리에 그렇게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오르게 되고 에스더를 시켜서 하만은 죽이게 되었지만 사실은 아직까지 십이월 십삼일에 우리 모든 유대인들은 지금 죽게끔 되어 있는 그러한 조서가 발표되어 있어서 네가 왕에게 다시 부탁해서 그 조서를 철회하고 그때 유대인들이 살 수 있도록 예, 그러한 조서를 다시 발표해 주기를 왕에게 부탁했고 왕은 그것을 허락했어. 모르드개 네가 원하는 대로 문구를 써서 그걸 보내라. 그래서 모르드개가 그렇게 쓴 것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우리가 죽기로 되어 있었지만 그날에 유다인 전체가 모여서 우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우리를 공격하는 그 무리를 우리가 역공해서 그들을 도륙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렇게 한다. 예. 그래서 앞에 있었던 그 조서는 취소가 됨과 동시에 우리는 우리 생명을 보호하고 오히려 우리 공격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공격해서 그들을 도륙할 수 있게 한다 라는 내용의 조서를 모르드개가 써서 발표를 했다. 예. 제가 또 그 모르드개 조서를 또 찾아왔단 말이죠. 제가 이거 찾아오느라고 박원철 목사님 캄보디아가 이틀까지 걸렸다는데 요거 진짜예요. 요도 아하수에로 왕이 직인이 찍혀 있잖아요. 아, 십이월 십삼일에 우리는 살아났다. 우리는 십이월 십삼일에 살아난 것이다. 예. 맞잖아요. 원래는 죽게 되었었다. 그런데 아니, 우리가 다시 살아나게 되었다. 전화 위복의 소식이 이 조서에 담겨 있는 거죠. 오늘 첫 번째, 제가 일 인 삼 역, 첫 번째 역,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에겐 역전의 소식이 있다. 믿습니까? 역전의 소식인 거죠. 죽었다가 살아나게 되었으니까. 우리에겐 역전의 소식이 있는 거예요. 하만의 조서는 너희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모르드개의 조서는 우리가 산다는 거예요. 이전의 조서는 사망, 사망서, 지금의 조서는 생명서. 에스더의 이 조서가 굉장히 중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조서가 복음서라고 생각됩니다.
예, 맞잖아요. 사탄은 우리에게 죄 불러오게 해서 우리 모두가 사망하게 만들었죠. 하만이 그렇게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우리가 다시 살아난 역전의 소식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역전의 소식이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역전의 소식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역전의 소식이 있다. 십삼 절에는요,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했습니다. 유다인들에게 준비하게 했습니다. 이 모르드개 조서가 발표한 시점은 삼월 이십삼일이에요. 디데이는 십이월 십삼일이에요. 그들은 구 개월 동안 준비할 시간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구주의 사랑 축제는 구 주 동안 준비하는 시간이 있는 거죠. 예. 그들은요, 이것도 준비를 해서 그냥 한, 하지 그냥 한 것은 아닙니다. 구 개월이라는 시간을 딱 준비해서 그날 그 일을 행하게 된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구주의 사랑 축제를 구 주 동안 잘 준비해서 하자. 십사 절은요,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했습니다. 예, 아주 시급한 일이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아하수에로 왕의 마음이 이렇게 급했을까? 이게 어떻게 하든지 이, 이 조서가 빨리 전해져야 된다. 그렇기도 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왕비, 자기 와이프의 민족들이 도륙이 당하려다가 그들이 되살아나게 됐다는 이 소식이니까 어떻게 하든지 이게 빨리 전해져야지 하는 그러한 왕의 마음도 급했겠지만, 저는 여기서 이 왕의 어명이 급한 이 왕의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같다는 그런 생각이 왜 드는지 모르겠어요. 이 소식은, 음? 이 소식은 빨리 전해져야 한다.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죠. 구원의 소식은. 예. 내가 구원하고자 하는 저 사람들에게 빨리 전해져야 한다. 예. 누가 나를 위해 가서 나의 사랑을 전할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빨리 가서 이걸 전해야 된다. 오늘 말씀에는요, 역졸의 역할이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서요, 백이십칠 개 지방에 쫙 퍼져서 그 소식, 그 조서를 반포하고 전해주는 거죠. 오늘 우리 두 번째, 우리는 누구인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는 생명을 전하는 역졸들이다. 저는 이거를 말씀을 보면서 음, 아, 내가 역졸 역할을 해야지. 역졸 역할을 해야지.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역졸입니다. 어떤 역졸? 이 조서를 들고 나가서 이게 꼭 이 조서의 내용을 알아야, 들어야 할 사람에게 전해주는 역졸이라는 거죠. 일 인 삼 역, 일 역은 역전, 이 역은 역졸. 예, 제가 지금 그 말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린 다 역졸이라는 거죠. 예. 왕의 마음을 알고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서 서둘러야 합니다. 여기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페르시아의 수도는 수산, 예. 노스캐롤라이나의 수도는 랄리. 그러니까 이 랄리에도 이 소식을 빨리 전해줘야 된다. 저와 여러분이 역졸이라는 거죠. 오늘 십오 절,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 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꼭 주인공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 모르드개. 모르드개는 구원자예요. 왕도 구원해 준 사람. 실제로 왕도 구원해 준 사람이 모르드개죠. 유다 민족도 구원해 준 사람은 사실은 모르드개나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에스더가 그 역할을 했습니다. 예. 예. 왕 앞에 네가 나아가서 나아가라. 그, 그렇게 시킨 사람이 모르드개잖아요. 에스더가 처음부터 그런 마음이 있었던 건 아니에요. 왕이 허락 없이 나가면 그대로 죽는 것입니다. 예. 그러한 법이 있었기 때문에 왕이 금홀을 내미지 않으면 나는 죽은 목숨입니다. 에스더는 그렇게 나갈 마음이 없었는데 네가 이 시간에 왕비가 된 거는 이 때를 위함인지 어떻게 아느냐. 네가 네 혼자 살겠다고 내 빼면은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시켜서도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다. 와, 그렇게 하니까 뭐 에스더가 꼼짝 못하고 알았다고. 금식기도 좀 하세요. 이렇게 하고 나간 거잖아요.
실제로는 모르드개가 다 뒤에서 한 거죠. 그렇게 하는 바람에 유다 민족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모르드개가 구원자나 마찬가지인 거죠. 우리는 여기 모르드개의 모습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원래는 장대, 원래는 장대에 매달려서 모르드개가 죽게 될 사람이었는데, 예, 거기에 하만이 죽고 모르드개는 오히려 하만의 자리, 높은 자리로 올라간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영광스러운 자리에 올랐던 모르드개와 예수님 모습이 비슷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죠. 모르드개의 이름 뜻은 리틀 맨이란 뜻이에요. 작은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렇게 하니까 여러분은 누가 생각나십니까? 신약의 작은 사람, 바울이에요. 바울이 작은 사람이라. 스몰. 어떻게 보면요, 예, 바울은 아, 신약의 모르드개라 할 수 있고 모르드개는 구약의 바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름으로 따지면 비상한 연결이 있는 거죠. 예. 이게 제가 이걸 보면서 이 바울이 복음 전파하는 바울, 그리고 그렇게 복음 구원자가 된 모르드개의 모습하고도 이렇게 오버랩이 되고, 또 모르드개의 모습 속에서는 예수님의 모습도 오버랩이 되고, 예. 그 이름에 담긴 뜻으로 생각하면 모르드개가 이 이인자의 자리에, 나중에 이인자의 자리에 거의 올라가잖아요. 예. 작은 자가 큰 자 되는 것입니다. 작은 자가 큰 자 된다. 교만하면 하만 된다. 그런 말씀인 거예요. 예. 만삭되기 전에 난 자 같은 아주 작은 자인 바울이 큰 사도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라. 모르드개가 그 민족을 향한 그 모르드개의 사랑, 자기 민족이 어떻게 하든 구원받아야 된다는 그러한 사랑을 담고 가지고 있었던, 가슴에 품고 있었던 모르드개, 예수님의 마음인 거죠. 온 세상을 구원해야 한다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예수님, 구주의 사랑. 예, 구주의 사랑 축제라고 한 것은 그, 그러한 마음, 예수님의 마음, 그 구주의 사랑으로 인한 축제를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모르드개가 나왔을 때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했다고 했습니다. 모르드개가 왔을 때 수산성 그 어, 수도의 성 자체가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다. 에스더 삼 장 십오 절에 보면은요, 하만이 하만의 조서가 발표됐을 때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이거 하만의 조서가 반포될 때요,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그랬어요. 왠지 몰라도 하만의 조서가 반포됐을 때는 수산성은 어지러웠어요. 그런데 오늘 모르드개가 등장하게 될 때 수산성은 즐거이 부르며 기뻐한다 그랬어요. 이거는 분명한 대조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예, 이것은 사탄의 계략은 도시를 어지럽히고 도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져주는 거죠. 이 랄리의 도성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려면 예, 예수님의 소식이 선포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까? 예, 이 랄리의 도성이 진정 기뻐하고 즐거워하려면 예수님의 구주의 사랑 그리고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되지 않고 그렇게 기뻐할 수 있을까? 그게 증거되지 않고 사탄의 계략은 계속 도지를 어지럽히게 하는 것이죠. 반면에 십육 절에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예, 완전히 역전된 삶의 유대인들에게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영광과 즐거움, 존귀함이 이 조서 받기 전까지만 해도 그들에게는 수치와 괴로움과 슬픔, 비탄, 멸시 그런 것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한순간에 이렇게 뒤집어져 가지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개인적으로도 우리의 삶은 그죠? 한순간에 이렇게 뒤집어지는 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이 괴로움과 수치, 멸시, 우울, 기타 등등의 삶으로 살아가도 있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이 한번 들려주면요, 예, 그걸로 그 한순간에 확 뒤집어지는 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 거예요.
유다인에게 그러한 초상집 같은 그러한 유다인에게 이게 축제의 집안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십칠 절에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주의 사랑 축제를 벌이는 거예요. 그들에게 축제가 있었습니다. 그들에겐 축제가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역전의 소식이 이렇게 있었고 역졸이 전해주는 그 조서를 듣고 그들에게는 축제가 있었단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또 여러분의 개인의 삶에 이 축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축제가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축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주의 사랑 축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축제를 하니까 그날을 명절로 삼은 본토 백성이, 본토 백성이란 페르시아 사람들이, 유다인이 아닌 페르시아 사람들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여기서 우리에게 한 방을 더 탁 뭐 매기는 것과 같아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뭐예요? 이 축제하는 가운데 예수 믿게 된 자가 많이 일어나더라. 저는 똑같다고 봐요. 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 축제의 기간 동안에 일어나는구나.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러한 축제가 된 것입니다. 일 인 삼 역의 마지막 역은 뭘까요? 우리 세 번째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축제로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고 꿈꾸며 하는 거죠. 아, 이, 이 축제를 우리가 하면서 저는 그래서 이천오백 년 전에 성경에 기록된 이 이스라엘의 이 역사는 그냥 골동품이 아니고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도 여전히 계속 하나님은 이러, 이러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일어난다. 예, 그들의 스토리는 our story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런 것을 통해서 역사하신다. 그것을 경험하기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 인 삼 역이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죠? 역전, 역졸, 역사. 우리에겐 역전의 소식이 있다. 우리는 역졸의 수고를 감당해야 된다. 그럴 때 하나님은 축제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
예. 아, 나 이런 축제를 해야지. 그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구주의 사랑의 축제를 버립시다. 이 축제를 버리자는 거죠. 왜? 이 구원의 소식을 듣고 예수 믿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 사람들을, 그러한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축제를 벌이는 거죠. 자, 말만 하지 말고 이거 다 꺼내세요. 이거 다 꺼내세요. 이거 주보에 간지로 넣었던 거 다 꺼내세요. 말만 버리자 해놓고 할 게 아니라 여기 딱 보면은요, 자기 이름을 적으시고 연락처를 적으시고요. 무조건, 무조건이라고 좀 하긴 뭐한데 전도팀, 기도팀에는 다 sign up을 하세요. 모두 다 빠지지 않고. 왜? 내가 한 사람에게는 내가 이 역졸이 돼서 네 조서를 가지고 그 한 사람에게는 가겠다라는 뜻이 전도예요. 그 한 사람에게는 내가 가겠다. 그리고 내가 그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하겠다면 이 기도팀이 되는 거예요. 이게 전교인 전도팀 and 기도팀. 전교인이 전도팀 and 기도팀. 거기는 다 sign up을 하시라. 예. 여러분을 사인하지 못하게 망설이게 만드는 자는 누구인지. 왜 망설이세요? <laughs> 내가 역졸이 돼서 내가 한 사람을 향해서 내가 이거 가져가서 예, 전해준다. 그리고 그 위에서 기도한다는데 뭐가 여러분을 망설이게 하느냐는 거죠. 거기는 다 sign up을 하시고 나머지는 당일날 행사하는 데는 우리가 찬양도 하고 연극, 영화 같은 것도 저희가 하고 여러 가지 차일드 케어도 하고 해야 되니까 그중에 나는 이런 부분에 속해서 내가 이 축제에 나도 동참하기 원합니다. 그러한 곳에 한 군데 사인을, 그건, 그거는 여러분이 와서 사인을 하시면 제가 이십 초 시간을 드릴게요. 여러분에게 무슨 시간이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요? 그죠? 구주의 사랑 축제는 이렇게 이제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sign up한 것은 예배 끝나고 나가시면은요, 두 분이 이제 문, 문 앞에서 이 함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거기에 제출해 주시면 특별히 이제 다른 팀에 사인한 분들은 이제 팀장이 또 여러분에게 reach out 해서 같이 그 팀에서 어, 봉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역전, 역졸, 역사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물론 주인공은 예수님이십니다. 주인공은 아니고 그러한 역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